자, 삼각형 결정 조건을 써줘야 되겠지, 그치? 삼각형은 뭐야? 두 변 짧은 거 두 개 길이의 합이 당연히 이 긴 길이보다는 더 길어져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긴 길이는 x 더하기 십, 짧은 길이는 이 두 개, 두 개 더하면 이엑스 플러스 칠, 이게 더 길어야 된다. 이거지요? 그럼 x 칠 넘어가면 x는 삼보다 어떻다? 커야 돼. 근데 삼은 안 되겠지. 옳지 않은 거 일 번. 맞은 사람? 음. 둘레가 이십팔이다 했을 때 십사 썼어? 절반. 가로 길이가 십이다. 세로 길이는 x다. 그럼 둘레는 십사 이상. 이렇게겠지, 그지? 그럼 x는 몇 이상이 된다? 사 센티미터 이상. 쓸 때 어떻게 써야 돼? 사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꼭 써줘야 돼. 이렇게 남겨놓으면 안 돼, 서술형. 어, x로 표현했잖아요. 응, 안 된다. 음, 반드시 이걸 써줘야 돼. 자, 오백삼십육 번. 원뿔의 부피라고 했어. 원뿔의 부피 사십이 파인데 이번엔 사십이를 그대로 쓸게. 이 곱하기 뭐 필요해? 삼분의 일 필요하지, 그지? 사십이 그대로 쓴 이유는 요거 삼 센티미터로 줬네. 그럼 밑넓이 몇 파이? 밑넓이 몇 파이? 구 파이지. 구 파이인데 나 그냥 삼 파이로 써도 되겠지? 벌써 삼분의 일 했지? 곱하기 그 다음에 뭐 시도해? 높이. 이거지, 그지? 이게 사십이 이상이다. 이렇게 되네. 파이 파이 없애고 삼 약분하면 여기 얼마야? 십사지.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 최소값은 십사 센티미터 단위 붙이고. 삼분의 일을 원뿔은 잘 기억을 해야겠지. 세 개 다 맞은 사람. 좋습니다. 어디서 틀렸을까? 오백삼십칠 번. 사다리꼴 넓이 사십. 아랫변 X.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인데 선생님 높이 이라고 써도 되겠어? 이미 나누기 했지. 그래서 얘가 사십 이하다. 양변 이로 나누면 이십 이하다. 이렇게 되니까 X는 몇 이하가 됩니까? 십이 이하가 되지? 그래서 가장 큰 숫자는 십이가 되는 거지. 십이 센티미터가 최대값. 네 개 다 맞은 사람? 좋습니다. 네 시간 사십 분 이내니까 사와 육십 분의 사십이지? 육십 분의 사십은 삼분의 이. 이내니까 등호 붙였겠지? 그럼 이게 시간이니까 올라갈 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같은 길 했으니까 내려올 땐 속력분의 거리. 이러면 돼, 그치? 양변 얼마 곱해? 사 엑스, 삼 엑스니까 칠 엑스지, 그치? 이건 삼분의 십사니까 십이 곱했어. 얼마야? 아, 서래, 사례가 걸리네. 오십육? 음. 그럼 X는 몇 킬로까지? 팔 킬로까지. 이거지. 맞은 사람? 음.
지금 얘는 사분의 x, 오분의 x라고 쓰면 안 되지? 일 킬로미터 더 먼 길을. 요거야, 그지? 두 시간 이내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동원이와 아버지가 갈 때, 갈 때를 물었으니까 x로 바로 대답하면 되겠죠. 양변 얼마 곱해? 이십. 그럼 여기는 오 엑스, 이십 곱하면 사 엑스 플러스 사, 이십 곱하면 사십. 구 엑스고 삼십육이니까 몇 킬로? 그치, 사 킬로미터. 이렇게 되겠네. 되겠죠? 사 킬로미터. 이거 뭐 쓰는 거니? 사 킬로미터. 여기서는 오 킬로미터. 이거 물었어. 처음에는 시속 오 킬로미터로 걷다가 물은 걸 x로 해야겠죠? 천천히 걸었네. 그럼 전체가 십이니까 십 마이너스 x라고 썼어? 음, 요거 써야 돼. 자, 그래서 세 시간 이내니까 요렇게 해줘야겠지? 양변 얼마 곱합니까? 십오. 그럼 삼 엑스. 다섯 배니까 오십 마이너스 오 엑스. 십오 곱하면 사십오. 넘기면 이 엑스다, 그지? 얘 넘기면 오야. 그럼 x는 이 점 오 이상 이렇게 나오겠지. 이 점 오 이상이니까 이렇게. 됩니까? 세 개 다 맞은 사람. 음, 다 같은 문제네. 십이 킬로미터 떨어졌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걷다가 시속 육 킬로미터로 뛰어야 하는지 이걸 물었어. 그지? 그래서 시속 육 킬로미터 이걸 x로 두는 게 편하겠지? 그래야지 x 나오면 바로 답 쓰지. 처음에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걷다가니까 이거 십이 빼기 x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네 시간 이내니까 이렇게. 양변 얼마 곱한다? 육. 음. 세 배에서 삼십육 마이너스 삼 엑스, 육 곱하면 x, 육 곱하면 육, 사, 이십사. 넘기면 이 엑스고 여기는 십이지, 그지? x는 육 이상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육 킬로미터 이상 이렇게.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묻는 거, 묻는 거를 x로 두는 게 답을 표기할 때 유리하지. 혹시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지? 이렇게 해주면 돼. 수정. 자, 증발이 나왔지, 그지? 이거 조심해야 되는 문제지. 알지? 증발은 뭐야? 물만 빼는 거지. 농도가 십오 퍼센트 이상. <clears throat> 십 퍼센트 육백 그램. 이거 얘는 건드리면 안 돼. 여기서 빼기 x를 해버리면 안 된다 했지, 그지? 저기서 빼기 x는 소금물 자체를 덜어내는 거라 했어. 그래서 x를 절대로 저기다 넣지 말고 요렇게. 그렇지만 여기는 육백 빼기 x고 농도 진해지지, 물만 날라갔으니까 십오 퍼센트. 그러면 소금은 여기에 있고 그게 여기에 그대로 있는 거지. 그래서 소금은 백 분의 녹아있는 소금. 야, 이거 <clears throat> 내가 백 분의라고 안 써도 여기에 소금 얼마 있는지 알지요? 육백 그램 중에 십 퍼센트야. 얼마? 육십이지.
여기 소금? 없지. 그지? 여기는 백분의 농도 십오 곱하기 소금물 육백 빼기 X 이렇게겠죠? 자, 양변에 양수 백을 곱해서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되겠어? 그러면 육백이 열다섯 번이고 이거는 영 하나를 이쪽으로 줘버리면 <laughs> 육백이 열 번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럼 육백다섯 번 남는다. 얼마야? 육백다섯. 삼천이죠? 십오 엑스 넘어갑니다. 그럼 십오 약분해주면 이지? 그럼 X는 얼마 이상이다? 이백, 이백 이상이다. 이렇게 되겠다. 그지? 증발 많이 시키네. 그래서 이백 그램. 최소 이백 그램. <clears throat> 맞은 사람? 음. 자, 이번에는 물을 더 넣었어. 자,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상상되지. 물을 더 넣으면 소금의 양은 변화가 있다 없다? 없지, 그지? 그럼 그림 그리지 말자. 십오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이 있어. 상상해봐. 이 안에 소금 얼마? 그렇지. 사십오 그램이지. 상상. 제일 빨랐어. 물을 더 넣지? 그럼 물 안에 소금이 있어 없어? 없어. 농도도 십 퍼센트 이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자리에 삼백에서 물을 더 넣었으니까 삼백 플러스 X. 이러면 되겠지? 상상되냐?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는 사천오백. 삼천이 넘어가서 빼기 삼천. 십 엑스. 십으로 나눠주면은 천오백을 십으로 나눠주면 백오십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백오십 그램 이상이 정답. 두 문제 다 맞은 사람? 좋습니다. 증발하고 물 더 넣는 건 되네. 오! 어, 잘했어. 야, 너 좀 멋있다. 이야, 아팠다가 괜찮아져서 왔어? 캬. 요즘 윤채율이 공부한다. 제 진심인 것 같은데. 또 상상해볼까? 지난번에 그림 열심히 그렸으니까. 요게 녹아있는 소금이겠지? 녹아있는 소금인데 또, 또 계산해보자. 이십 퍼센트 소금물 백 그램이야. 그럼 소금은 이십 그램이야. 그치? 그럼 녹아있는 거 이십. 근데 여기서 소금을 더 넣으니까 그냥 고체 덩어리 넣는 거지. 그러니까 그 소금은 X라고 해버리면 되겠지. 그치? 그렇게 더 넣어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이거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백 더하기 X. 이거죠. 양변에 백 곱할게 이천 더하기 백 엑스. 양수 곱했으니까 방향 그대로 육십 엑스. 넘기면 사십 엑스에다가 여기는 뭐가 된다? 사천 이렇게 됐지. 그러면 영 하나씩 떼버리고 사로 나눠주면 X는 백 이상 이렇게 되겠네. 백 그램 이상. 세 개 다 맞은 사람? 좋습니다. 이렇게 한 명씩 빠진다.
자, 아, 이거는 그림 좀 그릴까? 어, 요거까지 맞으면 대박. 지금 상황 좀 섞였지. 오 퍼센트 이백 그램이 있는데 증발이니까 반드시 따로 해서 물 증발을 표현을 하시고, 물 얼마 증발? X? 증발시킨 물 양만큼의 설탕을 넣어라. 고체. 고체, 고체 덩어리, 고체 덩어리. 그래서 팔 퍼센트 이상. 짜잔. 요거 얼마입니까? 요 밑에 요거. 그렇지. 이백이지. 팔 퍼센트. 이거지? 설탕만 찾아가면 돼. 녹아있는 설탕, 설탕 없음. 여기도 녹아있는 설탕인데 얘 설탕 더하기 얘 설탕이겠지. 계산 바로 할까? 오 퍼센트 이백 그램이야. 십 그램. 맞지? 오 퍼센트 백 그램이면 오 그램이니까 오 그램에 두 배 십 그램. 여기는 설탕 없지? 설탕 있어? X지? 여기는 녹아있는 설탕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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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야, 이거 되게 재밌다. 이거 이백이잖아 그냥. 뭐 이백 더하기 X도 아니고 팔 퍼센트잖아. 얼마야? 십육. 최고 짧은 식이지. 그럼 X는 몇 이상? 육 이상. 육 그램 이상. 맞은 사람? 야, 완전식 줄였어, 그치? 근데 그림을 자꾸 그려놓으면은 나중에 문제 풀 때 진짜 그림 없이도 빠르게 식 쫙 써서 한 방에 쫙 갈 수 있어. 응. 잘했어. 어, 이 문제 푼 사람 진짜 잘했어. 십사 퍼센트 소금물 삼백육십. 자, 이런 건 그냥 계산해 주는 게 좋겠지? 머리 아파. 그래. 구 퍼센트 X 섞어. 십이 퍼센트 이하. 십이 퍼센트 이하. 여기 뭐라고 쓴다? 삼백육십 플러스 X. 이거지, 그지? 여기 소금 더하기 여기 소금은 여기 소금. 그대로 방정식처럼 하면 돼. 백분의 십사 곱하기 삼백육십. 백분의 나랑 식 다르게 쓴 사람 없겠지? 이렇게지. <clears throat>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아야지. 똑같아야지. 구엑스 십이엑스니까 여기 삼 엑스야, 그지? 어, 첫째 줄을 또 잘 써놓으면 밑에 계산이 쉬워. 삼백육십 열두 개, 삼백육십 열네 개지. 그럼 이항하면 삼백육십 몇 개? 두 개지, 두 개. 두 개니까 곱하기 이. 약분하면 여기가 백이십, 백이십 두 번이니까 이백사십 이상. 이렇게 되겠지. 맞은 사람? 음, 좋습니다. 기지개 펴지 말고. 됐죠? 지금까지 소금물 다섯 개 다 맞은 사람. 다섯 개 다. 이야. 어, 네 개는? 네 개. 어, 좋았어. 세 개. 음.
자, 이거는 위에 거하고 문제가 똑같아, 그치? 그래서 식을 그대로 한번 써볼게. 음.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요거 X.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여기다 뭐 쓰면 돼 이제? 사백 더하기 X. 첫째 줄 잘 써놓으면 계산이 쉽기 때문에 이건 그냥 그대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양변에 백을 딱딱딱 곱하면 팔 엑스, 칠 엑스에서 X 바로 나오는 거 보이지? 사백네 번, 사백칠 번이니까 사백세 번이지. 그래서 천이백 이하라고 바로 나오죠. 천이백 그램 이하. 똑같은 문제 아니야? 완전 똑같아. 이거 답만 부르자. 이거는 백오십 그램 이상. 이건 같은 거니까요. 어, 틀렸어? <laughs> 아, 아니요. 아, 신중한 동그라미를 하려고 그랬어? 아니면 너무, 너무 좋아서 나를 쳐다봤나? 맞아서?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네? 이것도 그냥 답만 부르자. 이백오십 이하. 이백오십 그램 이하. 왜, 왜 틀렸어? 맞은 사람? 어? 왜 틀린 사람 있다. 잠깐만. 잠깐, 잠깐만. 뭐지? 왜 틀렸을까요? 그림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 팔 퍼센트 몇 그램이니까 팔 퍼센트를 X라고 해야겠다. 그치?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백분의 농도 곱하기 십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 오백 그램을 만든다 했으니까 이건 오백 빼기 X가 되지. 맞지? 십 퍼센트 이상. 여기 십 퍼센트, 이거 이상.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여기 뭐? 오백 이거지. 합쳐서 오백이란 말이야. 틀린 사람들 포인트 찾아라. 양변에 백 곱한다. 팔 엑스고 빼기 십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가 넘어가서 플러스 사 엑스가 되겠지? 오백십이 번, 오백십 번이지. 그럼 오백이 번 남으니까 천이겠지, 그지? 오백이 번 천 그냥 쓸게. 천 안에 사는 몇 번 들어갑니까? 음, 이백오십. 이백오십 그램 이하. 틀린 포인트 찾았지요, 틀린 사람들. 음. 이렇게. 이제 소금물 좀 됐어? 음, 조금?